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궁금하신 점 말씀하세요.
지금 제가 회사를 옮긴 지 몇 개월 안 됐는데, 그 전 회사에서 같이 일하던 지인이 같이 일하자 그래가지고, 그 전 회사 퇴사하고 이 회사로 바로 옮긴 거였거든요.
네.
연봉은 제가 원래 안 하던 업무로 좀 결이 바꿔서 가는 거라서 연봉을 좀 낮춰서 가기는 했는데, 그거 말고는 제가 원래 하던 업무는 그대로 유지가 되기로 했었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약속한 대로 이행이 되지 않고, 거기서 이제 제가 좀 안 좋은 소문에 휘말려가지고 옮겨야 되는지, 아니면 거기서 조금 더 버티다가 나오고 나서 좀 쉬다가 다른 직장을 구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더 버티면서 받은 대로 돌려주고 나와야 하는지 그런 것들이 좀 고민이거든요.
음. 돌려준다는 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하지 않은 누명을 쓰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동안은 밝힐 기회가 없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자료를 모아가지고 다 돌려주고 이거 내가 한 것들이 아니고 네가 나한테 약속한 것들이 이렇게 지켜지지 않았고 이런 걸 좀 터트리고 나가야 되는 건지 어차피 이 사람하고는 인연이 여기까지인 것 같으니 일을 배울 수 있는 그것도 없고 저한테 괜히 잡 업무를 주고 있고 제가 원래 하기로 했었던 업무는 아예 시작도 하지 못한 상태니까 나올 거라 그러면 그냥 조용히 나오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이렇게까지 하고 나와도 될까?
음. 음.
아니면 그냥 세 달을 내가 쉬는 한 있더라도 뒤집어 엎고 지금 당장이라도 나와야 되는 게 맞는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지금 우리 님은 그러면 억울하신 상황이시네요. 여러 가지 약속도 안 지켜지고 누명까지 씌운 상황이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그만두고 다른 데 가는 것이 좋습니까?
네네네.
그거 한번 볼게요. 자, 다른 곳으로 갈까요? 계속 버틸까요? 우리 님 있죠? 지금 마음이 안 가고 화가 나고 억울하고 막 기분 나쁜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렇게 있지 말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게 낫다고 합니다. 네.
음,
이동하는 것이 좋다, 결과적으로. 음.
그러면 그 시기를 언제쯤으로 잡는 게 좋을까요?
잠깐 언제가 좀 좋을지 우리 이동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언제가 좋습니까? 제가 달별로 봤는데요. 당장 이번 달이라도 최대한 빠르게 이동을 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불평불만들이 산재하게 지금 있는 상황이시잖아요.
네.
본인 입장에서도 인생에 도움 안 되고 이쪽에서도 도움이 안 된답니다, 서로에게.
음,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당장 가는 것이 좋다. 이번 달이라도. 주저하지 말고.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내가 누명을 벗고 한번 뒤집어 놓고 나가야지. 나갈 때 나가더라도 내가 이것을 밝히고 한번 내 성깔대로 하고 나가겠다. 억울함을 벗고 나가겠다. 이게 좋은지 어떻게 하고 나가는 것이 좋은지 보겠습니다.
네.
우리님 그 심정이 나와 있는데요. 이 사람을 믿고 온 그 대상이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 조종당하고 이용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화가 나고 불쾌한 모습이 나오는데요. 음 뭐가 있냐면요.
네.
'한번 확 뒤집어 엎겠다. 화가 나니까.' 그런 거보다 그냥 가시라 합니다.
음.
우리 님이요. 억울함을 표출을 한들 그만한 시너지를 얻을 수 없고 내가 내 손으로 하지 않아도 다 돌아와요, 그 사람한테.
그쵸. 모르는 바는 아닌데 그때까지 제가 살아있지 못할 수도 있고요. 지금 당장 떨어진 제 명예는요? 제 자존감은요?
네. 이 카드가 나온 대로 저는 설명을 해 드리는 겁니다.
네네.
"내가 뒤집어 엎고 가는 게 낫습니까?"라는 질문에는 그대가 하지 않아도 어떤 사람이 잘못을 해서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피해를 줬다면 그 사람은 그 죄값을 받게 돼 있으니 굳이 네가 나설 필요가 있느냐. 그 카드이거든요. 네가 안 해도 그 사람이 다 죄를 받는다, 잘못 살았다면. 네. 곰곰이 실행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라는 카드예요, 우리 님.
네, 알겠습니다.
음 네.
혹시 지금 제가 뭐 이번 달이든 다음 달이든 제가 그럼 다른 회사로 다시 가야 하는데 거기서 제가 원래 진급해서 받기로 했던 연봉이 인정이 될지.
그럼 음.
예를 들어 팔십이었는데 백을 받기로 했어.
음.
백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오면서 육십으로 깎였단 말이에요.
음. 음. 음음음.
그러면 원래 받으려고 제가 했었던 욕심인 백을 바라는 게 아니라 제가 원래 팔십을 받았으니까 팔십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지를 여쭤본 것.
그러니까 유지라도 되는가.
네.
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요. 연봉이 인상돼야 되는데 내려서 온 거잖아요, 지금.
네. 네네네.
그래서 연봉이 원래 다른 데로 갔을 때 인상된 금액으로 갈까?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될 수 있다라는 답이 나왔고요.
네.
그럼 전처럼 현상 유지 그거라도 될 수 있느냐?
네. 네.
그 정도는 될 수 있다 합니다.
음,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여성분이요. 어떤 게 있냐면 어디 가도 내가 이 정도면 이 정도 직위와 이 정도 금액은 받아야 되는데 그런 아쉬움이 있을 수 있다고 해요.
네.
본인이 생각하는 그 기준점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이곳에 소속이 되어 있고 좋은 사람들 환경 속에서 그래도 대우받고 안정적으로 지낸다 이것에 만족할 필요가 있지 연봉을 좀 더 많이 받아야 되는데 내가 직급이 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다 두면 실망을 한다.
음, 네. 음, 네네네.
그래서 나의 그 행복의 기준을 현실적으로 직원들과 잘 지내고 내가 누구의 어떤 스트레스 없이 이 공간이 좋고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고 편안하고 여기다가 만족도를 둘 필요가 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답이 좀 됐나요?
네네네네.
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좋은 곳에 가셔서 좋은 분들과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